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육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지금 함께 살펴보고 있는 계시록 십칠 장은 큰 음녀, 즉 당시 로마 제국으로 대표되는 세상 나라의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이 세상 나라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영적, 육적으로 음란한 것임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여자가 타고 있는 짐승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그 전에 이 음녀는 또 한, 다른 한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해 있다는 것입니다. 취해 있다는 것은 그것을 좋아하고 사랑하며 그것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 나라는 교회와 성도들을 미워하고 핍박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하는 것에 대해서 죄라고 말하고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교회를 공격하고 많은 성도들을 죽여왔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교회와 공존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없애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교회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대적해서 이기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뜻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음녀가 타고 있었던 짐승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팔 절의 말씀은 이 짐승에 대해서 중요한 한 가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는데 앞으로 무저갱으로부터 다시 올라오게 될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짐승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짐승은 용으로 묘사되는 사탄의 부하이자 분신과 같은 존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짐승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의 국가나 혹은 지도자라는 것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는 항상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을 꿈꾸지만 영원히 하나님께 도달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사탄은 항상 하나님의 흉내를 냅니다. 오늘 본문 팔 절의 표현 역시 그가 예수님을 흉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전에 이 땅에 계셨지만 지금은 하늘에 올라가시고 앞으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을 흉내내서 전에 있다가 지금은 무저갱에 있는데 앞으로 세상에 다시 나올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짐승이 무저갱에서 나왔다는 것은 그가 왔을 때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는 불신자들이 그 짐승에게 반응했다는 점에서 이 짐승은 역시나 악한 존재이며 사탄의 대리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짐승의 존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구 절부터 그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우선 설명을 드리기 전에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내용은 그 해석이 매우 분분합니다. 요한계시록의 다른 내용들도 물론 그렇지만 특히 오늘 본문의 내용이 당시 로마의 역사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기에 아주 구체적인 적용들이 되곤 하지만 지금까지 학자들이 내놓은 여러 해석들 가운데 이 해석만이 완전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성경, 특히 계시록이나 다니엘서와 같은 예언의 말씀들은 여러 해석들을 종합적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단들, 그 중에서도 신천지들은 요한계시록을 아주 좋아하는데 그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해석들은 자신들의 교주가 해석한, 그리고 그것마저도 다른 이단들이, 이단들의 것을 베낀 하나의 해석밖에 없, 없습니다. 해석이 하나이기 때문에 아주 명쾌한 것처럼 보이지만 깊이 들어가 보면 전부 다 억지로 끼워 맞춘 것뿐입니다. 아무튼 구 절부터 시작되는 이 내용들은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함부로 어리석은 방법으로 이 말씀들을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분분한 해석 가운데서도 한 가지 분명한 내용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말씀의 내용이 당시의 로마 제국과 관계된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구 절에 짐승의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탈리아 테베레 강 근처에 있는 일곱 개의 언덕에서 시작된 로마 제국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로마는 예로부터 일곱 산의 도시로 불렸습니다. 즉, 이 짐승의 일곱 머리는 로마 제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절인 십 절에는 이 일곱 머리를 또 일곱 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곱 왕은 누구입니까? 여러 학설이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로마의 일대 황제로 불려지는 아우구스투스부터 중간에 매우 짧은 통치 기간을 가진 세 황제를 제외한 티투스 황제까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의 기록으로 이 일곱 왕 중에 다섯은 이미 망하였고 하나는 현재 있고 하나는 앞으로 올 텐데 잠시 머물 것이라는 내용은 이 해석에 잘 들어맞습니다. 이 해석에서 일곱 번째 왕에 해당되는 티투스 황제는 고작 이 년 남짓한 시간 동안만 황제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왕, 일곱 중에 한 왕으로 다시 과거에 있었지만 지금은 없고 장차 등장할 그 짐승을 말하는데, 이 해석으로 보면 여덟 번째 왕은 도미티아누스 황제이고 그는 네로의 뒤를 이어서 기독교를 극심하게 박해했던 황제였습니다. 이것은 분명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는 해석이지만 이 해석도 완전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세 명의 황제들을 생략하는 이유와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연대에 관한 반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나오는 열 뿔로 묘사되는 열 왕이 누구인지는 더욱더 알기 어렵습니다. 아마도 당시 로마 황제의 통치 아래 있는 헤롯과 같은 다양한 국가들의 왕들이나 빌라도와 같이 로마의 총독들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내용들을 들으시면서 이 내용이 너무나 장황하고 어렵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성경이 정확하게 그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어떤 황제나 왕들을 가리키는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이 왕들이 로마의 황제가 아니라 역사 속에 국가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 내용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그 왕들이 누구냐 하는 것보다도 그들이 무엇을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숫자가 주는 의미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칠과 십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 칠은 완전을, 십은 전체를 의미합니다. 일곱 왕은 교회와 성도들을 박해한 로마 황제들의 권력을 의미하고 십은 그 황제들과 연합하여 기독교를 박해한 로마 제국 전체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십삼 절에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황제들과 여러 왕들 그리고 권력자들이 한 뜻이 되어 한 일은 결국 교회를 핍박한 일이었습니다.
로마가 기독교를 얼마나 잔인하게 핍박했는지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는 또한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기독교를 박해한 수많은 국가들과 왕들, 그리고 앞으로 등장할 적 그리스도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은 로마가 그랬던 것처럼 세상 권력, 세상 힘을 통해서 교회를 핍박하고 굴복시키려고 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설교하면서 계속해서 나오는 교회와 성도들에 대한 박해가 여전히 우리와는 너무나 먼 일로 느껴집니다. 적어도 지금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분들은 신앙의 자유가 있는 나라에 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서, 순간에도 수많은 성도들이 끔찍한 고통의 현장에 있습니다. 미국과 가까운 카리브해 섬나라 아이티에서 지난주 오월 이십삼일에 미국 선교사 부부가 갱단들에 의해서 살해당하고 시신이 불태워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돌아가신 선교사님들은 스물세 살, 스물한 살의 부부로 Mission in Haiti라고 하는 선교단체에 소속되신 분들이었습니다. 또한 북한과 중국을 비롯한 공산 국가들과 거의 대부분의 이슬람 국가들에서 수많은 선교사님들과 성도들이 여전히 극심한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과 나라들이 어떻게 될지는 오직 주님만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러한 핍박들이 닥쳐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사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겠지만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들을 이기실 것이다. 이 세상 나라와 권력자들은 잠시 있다 없어질 세상의 힘으로 주님을 대적하겠지만 절대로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를 이길 수 없습니다. 또한 교회와 성도들도 승리할 것입니다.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은 이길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그토록 교회를, 로마가 그토록 교회를 핍박했지만 교회는 없어지지 않고 오히려 부흥하고 승리했습니다. 지금도 교회를 박해하는 나라들은 교회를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부르심을 받은 진실한 성도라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의 인내의 과정은 필요합니다. 오늘도 타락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지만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두 가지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실 때 첫 번째로 세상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고 진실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두 번째로 전 세계 핍박받는 성도들과 선교사님들을 지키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은 범죄한 이후로 끊임없이 주님을 대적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해왔습니다. 세상의 국가와 권력자들은 그 힘을 가지고 여전히 주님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우리의 힘은 너무도 약한 것 같지만 주님은 만왕의 왕이시기에 반드시 승리할 것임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믿사오니 오늘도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전 세계에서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